저는 분당에서 일하고 있는 마흔여섯 회사원입니다. 티비 프로그램에 두피 문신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언급이 돼서 찾아보게 됐고, 찾다 보니까 이제 그레이시티라는 곳을 알게 되었죠.
음.
하남점이 잘 하신다 보고 보게 돼가지고 찾아오게 됐습니다.
음.
어, 상당히 많죠. 탈모로 가발도 써봤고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제일 최악인 게 벗겨지거나 모자가 이제 바람에 날려서 떨어지거나 그럴 때 상당히 좀 힘들죠.
음.
예, 사람들 시선도 그렇고 가발을 쓰다 보면은 뾰루지 같은 게 많이 나서 불편한 점이 많았어요.
음. 안녕하세요. 그레이시티 열장킨 하남점 하나원장입니다. 오늘은 삭발 칠 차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할 예정이거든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분당에서 왔고요. 마흔일곱이고 직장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레이시티 하남점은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우연하게 티비에서 두피 문신에 대해서 보게 되었고 찾아보다 보니까 그레이시티라는 곳을 알게 됐어요.
이제 탈모는 언제부터 진행이 되셨어요?
탈모 오래됐어요. 삼십 대 초반? 예.
초반부터 탈모를 조금 숨기기 위해서 좀 하셨던 거 있으실까요?
예. 처음에는 이식 수술도 좀 했었고요. 이 회 진행을 했었고요. 삼십 대 진행됐을 때 초반에 예, 큰 효과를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아, 초반에 하셨구나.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좀 더 탈모가 더 진행이 되니까 그거 한 걸로는 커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한 뭐 천오백 모 정도 될 거예요.
아, 좀 비용 혹시 얼마 정도 드셨어요?
그 당시 한 천만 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아, 아, 천오백.
예.
와. <laughs> 그리고 또 약도 꾸준히 드셨어야 했죠.
예, 초반에 약을 먹긴 먹었었는데 중간에 이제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좀 이제 끊었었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좀 더 유지가 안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음.
탈모가 점점 더 진행이 되고 나서 자연스럽게 또 가발로 또 가게 됐어요. 예, 시술한 걸로는 커버가 안 돼서 이제 착용을 하게 됐죠.
아, 네네.
가발 착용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음.
한 일 년 정도?
아,
일 년 정도 착용을 해보니까 뾰루지 같은 게 예, 밤마다 이게 가렵기도 하고 통풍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아, 뾰루지. 음. 가발 이제 착용하시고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 시술하기 전에 보면 뾰루지도 조금 많이 나 있고 트러블이 조금 많이 나 있는 상태기는 하거든요. 그런 어려움이 조금 있으셨구나.
에피소드로 말씀드리면 가발이 좀 착용이 좀 잘못돼서 바람이 날린 경우가 있었는데 상당히 난처한 적이 있었어요.
네네. 아, 아,
회사에서 갑자기 <laughs> 이게 좀 약간의 들려가지고
아, 그런 경우 많다고 얘기 듣기는 들었었거든요. 트라우마도 생기고.
모자 쓰고 다니다가 바람에 날려가지고 <laughs> 그 몰골을 보여주는 게 참.
아,
<laughs>
아, 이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그 이식 수술도 하고 오시고 그리고 가발도 또 착용하시고 전부 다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마지막에 오시는 경우들이 있기는 하거든요. 지금 조금 하시고 난 다음에는 어떠신가요?
과하게 얘기하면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라고 표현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laughs>
시술 조금 만족도가 일에서 백까지 정할 수 있다면 한 어느 정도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백 점이죠.
백 점.
예. 일단은 벗고 다닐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불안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뭐 그런 게 제일 크고요.
그렇죠. 네.
너무 깔끔해요. 지금 봐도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고,
네. 처음에 오셨을 때가 제가 좀 인상적이긴 했거든요. 가발 착용도 하시고 처음에 삭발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있으셨던 상태에서 일 차를 진행을 했었는데 한 일, 이 차 때까지만 해도 아, 과연 의구심이 든 표정이시긴 하셨거든요. 사 차 이후로 오-, 오셨을 때 모자 벗고 오셨는데 제가 너무 뿌듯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자신감이 올라가는 게 매 회차수 이게 느껴지긴 했었거든요. 그럴 때 제가 이 직업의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어서 손님분이 표정 밝아진 게 너무 좋았긴 했었어요. 시술을 이제 다 받으셨잖아요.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뭐 수영이나 뭐 자전거 그런 것들을 많이 좋아했었는데 벗겨질까봐 뭐 수영모나 이제 그 자전거 탈 때 뭐 모자들 벗겨질까봐 운동을 하기가 조금 겁이 났었어요.
네네. 네. 네. 어.
마음 편하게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다음 주에 드디어 이제 수술을 마치고 여행을 갈 건데 마음 놓고 바다 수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두피 문신을 결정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삼십 대부터 탈모가 진행이 돼서 비이식 수술도 해봤고 탈모가 돼서 커버가 안 돼서 모자도 써보고 가발도 써보고 했는데 그걸로는 커버가 안 되더라고요.
음. 아, 네.
뾰루지도 나고 벗겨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힘들어서 이제 알아보다가 저도 이, 이게 있는지 몰랐어요. 두피 문신이 있는지를 몰랐는데 알아보니까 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대표 모델이신 분을 봤는데 상당히 멋지시더라고요. 자신감도 있어 보이시고 멋지시더라고요. 그런 점 때문에 제가 더 이렇게 찾아오게 됐어요.
아, 주변 분들 반응 어떠세요?
지난주에 이제 친구들을 만났는데 못 알아봐요. 머리가 이렇게 많았냐? 많았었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반응이 원래 뭐 머리가 있었던 사람으로 그냥 알고 있어서 굳이 얘기를 안 했어요.
음. 음.
끝까지 모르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잘 계셔가지고.
네. 상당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계속 얘기 안 할 생각이에요. <laughs>
<laughs> 예, 그냥 자연스럽게 다니시면 되니까.
예.
저희 그레이시티 하남점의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레이시티 하남점 원장님 너무 세심하고 꼼꼼하세요. 제가 정말 죄송할 정도로 너무 자신처럼 시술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동이었죠. 개인적인 걱정이었어요. 어, 원장님이 이거를 그만두시면 어떡할까.
<laughs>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좀 많은 분들이 좀 요 두피 문신에 대해서 알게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좀 광고도 좀 많이 돼서 저처럼 좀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남점 원장님이 정말 꼼꼼하게, 다른 데는 제가 잘 모르니까 뭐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저는 너무 감동받았어요.
음. 음, 그렇죠.
<laughs>
<laughs> 매 작업할 때마다 사실 혼을 불어넣고 작업을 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고객님들이 진짜 힘든 결정 하셔가지고 오신 거고, 그리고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고 오시는 걸 제가 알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한테 이제 평생 남는 거니까 진짜 이 점이 어디에 찍으면 이분한테 진짜 잘 어울릴까, 이런 거 막 고민하면서 한 점 한 점 제가 하다 보니까 그 진심이라든지 그런 정성들이 고객님들이 조금 알아봐 주셔서 너무 그거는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고객님이 성격이 되게 착하세요. 되게 막 얘기도 많이 하면서 저희가 작업을 하긴 했는데 즐겁게 작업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잘 돼서 보람도 있고 기분도 좋고 손님분이 또 자신감을 얻어서 그거만큼 제가 예, <laughs> 진짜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이 딱 맞기는 하거든요. 결과물을 좀 만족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만족합니다.
아직 이 에스엠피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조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고민하시면 바로 오시는 게 맞다고 생각돼요. 제가 했다고 뭐 홍보를 드리려고 <laughs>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해보니까 일단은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기고요.
네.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약이 좀 많았었죠. 지금은 가능할 것 같아요. 내일 뭐 내일 모레가 기대가 돼요. 이번 다음 돌아오는 주말에 바깥 활동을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그래서 고민 저도 여러 가지 좀 많이 했었어요.
그렇죠.
인터넷 보면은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있어요. 이게 점이 뭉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통증이 이거 시술할 때 문신 그러면 상당히 아프다 뭐 그런 얘기도 많고 한데 전혀 아프지 않았어요. 저는 오히려 시원했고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혀 아프지도 않았고 원장님이 잘하시는 걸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나중에 뭐 만약에 뭐 뭉치거나 뭔가 있으면 댓글로 올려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괜찮으시죠? 그 장점도 계속 올려드리겠지만 뭐 단점도 있으면 계속 올려드리고.
네. 어, 언제든지 저는 피드백, 그게 애정이 있어서 올려주시는 거니까 마음껏 올려.
괜찮죠? 네, 네.
결과물에 대해서 나중에 또 요청하시면 사진으로 전체 다, 다 보내드릴 예정이긴 하거든요. 아마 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네, 전 지금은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탈모 고민 없이, 걱정 없이 멋지고 당당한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하남 오실 일 있으시면 언제든지 한번 또 찾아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